안녕하세요. 보험 소비자와 함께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 새롬 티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실손 일 세대, 일 세대 실손부터 사 세대 실손까지 그 세부 변천사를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어, 새로운 손해사정사의 바람직한, 어, 방향, 실손보험의 바람직한 방향에 대한 의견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손 일 세대는, 어, 실, 어, 실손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까지 와 있는데요. 실손 일 세대는 이천구 년 구월 이십팔 일 이전까지 가입한 경우를 의미합니다. 전체 실손보험 중에 이십이, 이십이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실손 이 세대는 이천구 년 구월 이십팔 일 이후부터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이 일 전까지 가입한 경우를 이야기하는데요. 어, 이 표준, 표준보험 약관 적용 세대라고 하기도 하지요. 그 구성비는 전체 실비보험 중에 사십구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가장 많은 구성비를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라 하겠습니다. 삼 세대 실손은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이 일 이후부터 사 세대 실손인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전까지 가입한 경우인데요. 전체 실비보험 중에 이십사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착한 실손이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 세대 실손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 가입한, 어, 경우인데요. 그 구성비는 전체 실손보험 중에 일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한다 하겠습니다. 뭐 사실 크게 봐서 이 네 가지 세대로 구분하지만 실제로는 보-, 실비보험 약관 개정은, 개정은 열일곱 차례나 있었습니다. 열일곱 차례 개정 약관을 다 설명드리는 것은 뭐 너무 의미 없고 또 어지럽기도 하고요. 오늘 큰 줄기만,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변천사를 보면은 예, 가입 한도는, 가입 한도는 입원 시에는, 어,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에서 거의 오천만 원으로 이제 고정된 것으로 보이고요. 하, 어, 특이할 점은 통원 시에 삼십만 원이던 것이 사 세대 실손에서는 통원 시에 한도, 일 회당 한도를 이십만 원으로 하향 조정한 것이 눈에 띄입니다. 그리고 자기부담금인데요. 이 자기부담금은 일 세대 실손부터 사 세대 실손까지 계속적으로 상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험 소비, 어, 자기부담금이라 하는 것은 보험 소비자가 실비 처리 받을 시에 본인이 부담하는 금액을 의미하고요. 그 본인이 부담하는 금액이 계속 상향됐다는 것인데, 일 세대에서는 입원 시에서는 자기부담금이 없었던, 어, 보험이었고요. 통원 시에는 오천 원, 어, 부담하던 것이었지요. 이것이 이 세대 실손, 삼 세대 실손으로 가면서 입원 시 자기부담금이, 어, 십 퍼센트 또는 이십 퍼센트로, 어, 상향되다가 사 세대 실손에 와서는 급여는, 급여 입원은 이십 퍼센트, 비급여 입원은, 어, 삼십 퍼센트로, 어, 상향되었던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렇듯, 어, 자기부담금이 지속적으로 상승되었고요. 특기할 점은 이 삼 세대 실손과 사 세대 실손에서 우리가 이제 보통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으면은 급여 진료와 비급여 진료를 혼합해서 진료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삼 세대 실손과 사 세대 실손에서는 이 급여 진료와 비급여 진료를 혼합하여 진료 시에 자기부담금을 중복, 중복하여 부담한다는 점입니다. 이 세대 실손까지는 혼합 진료 시에 자기부담금을 한 번만 부담하였다는 점이지요. 그리고 이제 삼 세대 실손, 이 삼 세대 실손, 어, 이후부터, 어, 비급여 특약, 삼, 삼 대 비급여 특약이 생겼는데요. 도수치료, 체외 충격파 치료, 증식치료, 주사치료, 엠알아이 진료 비용에 대한 것인데요. 한도 금액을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으로 연간 한도를 설정하고 횟수 한도도 연간 오십 회 한도로 설정하였다는 것이고요. 사 세대 실손에 와서는 횟수 제한을 더욱 엄격하게 강화합니다. 어, 십 회 진료 후에 병변이 호전되는 것이 확인되었을 때 십 회 연장 횟수로 인정한다는 지점이지요.
이제 다음은 치과 치료와 한의원 치료를 보면은, 어, 이 세대 실손, 삼 세대 실손, 사 세대 실손에 보았을 때 급여 진료비만, 어, 치과 치료와 한의원 치료에 대해서는 급여, 급여 진료에 대해서만 본인 부담금을 보장을 하고 비급여 진료에 대해서는 보장하지 않는다는 것으로, 어, 자리를 잡았지요. 한편 영양제, 비타민제, 호르몬제를 일 세대 실손, 이 세대 실손, 삼 세대 실손까지는 치료 목적인 경우에서는 보상되던 것이 사 세대 실손에 와서는 상당히 엄격하게 변경이 되었죠. 약사 법령법상 허가 신고사항대로 효능, 효과 및 용량, 용법대로 투여한 경우에 보장이 된다라고 엄격하게 변경이 된 지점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이 해외 진료비는 일 세대 실손에서는 발생 의료비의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어, 보상되던 것이 이 세대 실손, 삼 세대 실손, 사 세대 실손에 와서는 보상하지 않는 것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자동차 보험, 산재보험, 어, 경합시 사건에 대해서는 이십, 이천십육 년도 일월 이후부터는 보험 소비자에게 유리하게 변경된 것으로 된 것, 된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편 백내장 다초점 렌즈 삽입 수술에 대해서는 이천십육 년도 일월 이전에는 백내장 다초점 렌즈 삽입 수술을, 어, 보장하던 것이 이천십육 년도 일월 일일 이후부터는 백내장 다초점 렌즈 삽입 수술 비용이 보상하지 않는 것으로 변경되었지요. 한편, 어, 건강보험에서 급여치료 중에서 본인 부담 상한금을 일 세대 실손에서는 공제하지 않, 않던 것을 이 세대 실손, 삼 세대 실손, 사 세대 실손에 와서는, 어, 본인 부담 상한금을 공제하는 것으로, 어, 변경하였지요. 이상 실손보험의 변천사를 보험 소비자가 보험사고로 보상받는 관점에서 큰 줄기만 정리해 봐 드렸습니다. 이렇듯 큰 줄기는 보험료가 실손 보험료가 지속적으로 인상되었다는 점, 그리고 자기부담금이 지속적으로 상향되었다는 점, 그리고 비급여 진료비에 대하여 보험금 인정이 엄격화되면서 보장이 제한되었다는 점이 주요 핵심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다음은 결론이면서 소, 새롬 손해사정사의 에, 의견이라 하겠습니다. 실, 어, 결론은 새롬 손해사정사의 결론은 실손의료보험의 탄생 배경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초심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부분입니다. 실비보험의 취지가 국민들이 의료비 부담으로 치료를 받지 못하는 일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보편적 의료를 보장하기 위함인데, 국가가 운영하는 건강보험에 대해 보충적으로 국민건강보험이 보장 못하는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민간 영역에서 실비보험이 탄생되었다면은 실비보험사가 손해율 악화를 이유로 비급여 진료비를 실비 청구한 보험 소비자에 대해서 보험금 부지급하는 이윤지향적인 사기업적인 행태를 방치하기보다는 국가인 보건복지부가 비급여 진료의 내용, 비급여 진료의 적절성, 비급여 진료비의 적정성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설정하고 병원과 의사의 치료 행위를 규제하고 관리하는 방식으로 보건복지부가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의료 공급자인 병원 및 의사의 불필요한 비급여 진료는 미리 예방하여 방지하고, 필요한 비급여 진료에 대해서는 그 비급여 진료 비용을 합리적인 수준에서 결정하고, 의료 수요자인 환자가 비급여 진료비를 적절하게 받게 하고, 의료 수요자인 환자가 지불한 비급여 진료비를 실비보험회사는 전문 진료비 심사 체계 속에서 실비보험회사에서 청구한 진료비를, 비급여 진료비를 정당하게 보상 지급하게 하는 시스템이 구축되어야 실비보험 탄생 배경과 취지에 부합한다 하겠습니다. 이상 실비보험 변천사와 비급여진료비 문제점과 개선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렸으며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례를 가지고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는 보험사고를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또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